이거구만. 꼬무신이 드디어 일어났구나. 네가 흑정령 알았다잉. 이거 스킵 없나요? 야, 화면 좀 멀리 하고 싶은데. 됐다. 카메라 앵글 어딨어? 제가 이 게임을 처음 해봐갖고, 아니 해보긴 했구나. 어쨌든 거의 처음이야. 근데 이거 화면, 야, 그래픽 왜 이래? 다 높음인데? 기기 최대 가능하냐? 됐어. 화질이 좋아졌다. 초반이니까 이대로 하면 되겠죠? 자, 출석. 행운의 상점? 두근두근 패키지. 받기. 신규 복귀 상자. 출석. 우선은 뉴비니까 이것저것 주네요. 초반이니까 좀 깨봐야겠어요. 근데 이거 카메라 앵글 어디냐? 이게 max야? 와, 초반 게임은 이게 문제야. 우선 이것도 괜찮아. UI 작게 만드는 거 괜찮아. 근데 그래픽 장난 아니야. 좋다. 이게 컴퓨터로 구동한 건 맞지만 LD로 한 거군요. LD로? LD로 했는데도 그래픽이 좋네. 맨 처음에 아까 그래픽 올리기 전에 그래픽 겁나 구려 보였는데 올리니까 겁나 좋네. 흔들림, 카메라 액션 꺼. 블러드는 뭔지 모르니까 꺼. 우선 흔들리면 꺼야 돼. 이거 정령 뭐야? 흑정령. 야, 타격감 미쳤는데? <laughs> 자, 레벨 3 됐다. 제가 검은 사막이 그래픽이 좋고 타격감이 좋은 게임인진 알았는데 근데 화려하네요. 야, 근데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거 아니야? 아, 정신없어. 이거, 아, 그래픽, 이거 그래픽이 아니라 화면 모드. 보통 이쯤에 있지 않나? 그러니까 내 눈이 박살날 것 같아. 와, 이거 넘어간 거 봤어요? 와, 소름 돋았어, 방. 와, 이거 넘어갔어. 와, 저거, 난 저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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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전 여기서 애들 때리길래, 아, 씨, 이것도 버그 걸렸구나 했는데 넘어갔네? <laughs> 그러니까 점프하는 거 알겠는데 얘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와, 와, 순간 깜짝 놀랐다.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니다. 그리고 게임이 뭐 괜찮네. 워낙 지금까지 이상한 똥망 게임만 해서 그런가. 그리고 아까 뭐 받은 것 같은데 우편 같은 건 따로 없나요? 가방 마지막 칸? 이거? Thank you, thank you. 아, 고마워요. 야, 뭔지 모르지만 많이 준다. 40렙 때, 아, 심연의 장비 세트 준다고? 야, 지금 이거 준 거야? 야, 좋은데? 플러스 상품. 뭔지 몰라. 까면, 잠깐만, 이거 10억 주는데?
30억 주는데 총? 야, 무기 줬다. 야, 이것도 갓게임이네. 초보자한테 많이 퍼주네. V4랑 B가 세리는데? 제가 예전에 검은사막 할 때 이딴 거 없어갖고 렙 13인가 14 찍는데 5시간 걸렸는데. <laughs> 야, 씨, 착용해. 요즘에 게임들이 이런 거 많이 주는 것 같아. 초반 이런 것들. 야, 겁나 비싸네. 50, 야, 65만원이야? 다 뒤집었어. 이건 뭐야? 다 까. 이 개사료는 뭐야? 반려동물? 이것도 10억, 렙 20억. 아, 돈 많이 주네요. 이거 까다가 게임 끝나겠는데? 하늘의 매? 4대째? 얘는 뭐야? 세퍼트? 4세대? 뭐 좋은 건가? 아, 이거 펫이죠, 펫? 이거 펫인 거지? 아, 잠깐만, 내가 깜빡했다. 이 게임 바닥터치 안 되는 거를. 제가 예전에 이 게임을 한번 깐 적이 있어요. 바닥터치 안 된다고. <laughs> 야, 솔직히 이거 PC로 나왔으면 이거 바닥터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게임은 뭔가 RPG라는 그렇게, 그러니까 MMORPG라는 개념보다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하면 재밌을 것 같아, 더. 이거 다 까면 되죠? 됐고. 역해하신 거 보니 이 게임도 오래 하진 아니에요. 제가 역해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전 PC로도 안 해봤어요, <laughs> 검사막. 이거 되고 있는 건가? 아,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Thank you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이 라그나로크 오리진인데 그거보다는 확실히 정말 잘 만들었고 정말 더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라그를 지금 정 때문에 하고 있지 그거 아니었으면 아씨. 운영도 잘하는 것 같은데 검은사막. 현질 유도는 갖다 봅니다. 어차피 저는 게임에 돈을 안 쓰니까요. 이거 좀 있으면 거래하는 거 나오지 않나? 야, 이거 아이템 거래할 수 있잖아. 역시나. 여기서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도대체 어떤 무기를, 얘 뭘 드냐? 아, 이거구나. 샛별. 겁나 싸네. 1000만원밖에 안 하네. 이따 나 좀 있으면 10억 받는데. 껌값이네. 검사임 지금 자사 돌렸는데 딴 게임 다운받아볼까? <laughs> 그 라그나로크 한번 해보세요. 라그나로크 M. 아, 라그나로크 오리진. 그거 하시다가 이거 게임 하시면 정말 운영을 정말 잘하는구나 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렙업이다. 20렙 됐다. 자, 이거 깔 수 있죠, 이제. 이거 30억. 30억. 뭐야. 아, 못 가는 거였네. 40대랑 60대네. 아씨.
됐나? 마녀가 1억 2천. 검은 눈물이 마녀사. 비싼 게 좋은겨. 됐다. 진짜 렙업하기가 너무 빡세긴 하다. 뭘 하면 렙업을 빨리 할 수 있을까? 25,000까지 노바 추천드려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이 게임을 거의 처음 하는 거여서 용어를 잘 모릅니다. 노바는 얘 캐릭터 아니에요? 근데 25,000은 뭐야? 아, 투러. 그럼 중간에 캐릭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직업 변경권이 있다. 미니베 왼쪽? 미니베? 말대가리? 이거. 오, 뭐야? 렙업 왜 이렇게 빨리 돼? 뭐야? 렙 잘 올라요. <laughs> 몰랐어. 야, 지금 제가 완전 몰라갖고. 뭐 기다림의 미학이야? 언제 잡아? 그 자동진행 이거 정말 좋네요. 자, 어쨌든 오늘 검은 사막을 좀 해봤는데요. 게임은 좀 한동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게임 괜찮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